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이번 강의는요, 방정식 x세제곱은 일이 되는 허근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자, 방정식 x세제곱은 일도요, 그냥 뭐 어떻게 보면은 이 차항과 일 차항이 없다 뿐이지 삼 차 방정식입니다. 그쵸? 그래서 삼 차 방정식 내가 한번 실제로 근을 구해보겠다 라고 정리를 좀 해주면, 이 식은 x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이라는 요런 식이고요. 그 다음에 너는 친절하게 뭐가 됩니까? 아, 이거 인수분해가 되어지지 않나요? 그쵸? 그러면 너는 인수분해가 됐을 때 엑스 마이너스 일 그리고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이다 라고 식이 정리가 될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는 누구에 관심을 갖겠다? 허근에 관심을 갖겠다. 자, 분명히 이 식을 딱 보면요, 여기서 x는 일이라는 실근이 하나 나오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차피 눈에 보여지는 근이기 때문에, 자, 이 얘기가 아니라 허근에 대해서 내가 관심을 갖겠다. 그럼 그 허근은 어디로부터 나오겠다? 바로 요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이라는 요 친구로부터 허근이 나오게 될 거라는 거죠. 그리고 그 한 허근을요, 선생님이 자, 가정을 할 겁니다. 뭐라고 가정할 거냐면 그 한 허근을요, 오메가라고 한번 가정을 할 겁니다. 자, 이거 뭐 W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어, 이거는 그리스 문자고요. 알파, 베타, 감마랑 같은 그런 친구입니다. 에이비씨는 알파벳, 그 다음에 알파, 베타, 감마 이런 건 그리스 문자. 어, 이렇게 그냥 문자라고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오메가라고 읽어주시면 되고요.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놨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 차 방정식의 근은 반드시 무슨 형태? 켤레근 형태. 그러니까 당연히 나머지 다른 한 허근이 뭐가 되겠습니까? 나머지 허근은 오메가 바가 되겠죠. 그쵸? 자, 그래서 실제로 오메가와 오메가 바를 계산해 줄 수도 있어요. 어, 우리가 근의 공식으로 계산을 하면 이분의 하고 이게 나올 수 있죠. 실제 값이 두 개가 허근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그 허근이 얼마냐를 관심을 갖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한 허근을 우리가 오메가라고 가정했을 때 이 그 허근에는 어떤 성질이 있는가, 그 성질에 대해서 주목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자, 그럼 근이기 때문에 당연히 첫 번째, 근은 대입하면 만족한다, 안 한다? 한다. 근데 이 식이 요 식으로부터 진짜로 나온 거긴 하지만 요거로부터 나온 거긴 하지만 사실 이 전체를 만족하는 식, 즉 x세제곱은 일에서부터 출발을 한 거지 않습니까? 그쵸? 모든 월, 어, 요게. 그러므로 첫 번째 우리가 정리될 수 있는 오메가의 성질은요, 바로 오메가 세제곱은 얼마다? 일이다. 아, 그리고 진짜 오메가가 나온 부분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 하고 이렇게 대입한 요 식이 바로 영이다 하고 성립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두 가지 식이 일단 어, 당연히 근이기 때문에 대입하면 나와야 한다 라는 형태에서 이렇게 나온 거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우리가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또 관계를 얘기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근은 당연히 요 두 허근이 되겠죠. 그쵸? 하나는 오메가, 하나는 오메가 바. 그래서 너를 더하자. 두 근의 합은, 자, 요 식으로부터 나온 거니까요. 두 수의 합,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에이분의 b, 즉 마이너스 일이다. 그 다음에 두 근의 곱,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는 얼마다? 어, 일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가 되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를 볼 건데요. 이 세 번째는 첫 번째와 두 번째 식에서 나온 형태를 조금씩 변형해서 어, 새롭게 마치 보여지는 것처럼 정리한 건데요. 자, 바로 여기에서, 여기에서 뽑아낼 겁니다. 자, X, 오메가 세제곱은 일이다 라는 걸요, 양변을 오메가로 나눌 겁니다. 자, 어차피 이 식에서 허근이긴 하지만 오메가는 영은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오메가로 나눠도 됩니다. 그러면 너는 뭐가 나올 겁니까? 오메가 제곱은 오메가 분의 일 하고 요렇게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너도 마찬가지로 양변을 오메가로 나누면 오메가 반은 뭡니까? 오메가 분의 일이다 라고 이렇게 어, 오메가 분의 일을 하나의 또 중간 다리로 식을 만들어 줄 수 있죠. 그래서 결론이 뭡니까? 바로 오메가 제곱은 오메가 일이고 오메가 일은 또 누구와 같다? 오메가 바와 같다. 그래서 요 오메가 제곱이 이 두 값과 같다. 혹은 뭐 이렇게 여러 가지로 또 읽어줄 수 있겠죠. 그쵸? 자, 요렇게까지 요 세 가지 형태의 근, 물론 식은 다섯 개지만 이 세 가지 형태의 근에 대한 성질을 반드시 꼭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현상이 방정식 x세제곱은 일만 나오느냐? 하나 더 있다 이거죠? 바로 뭡니까? x세제곱은 마이너스 일. 자, 거기서도 등장합니다. 자, 이번에는 자, 방정식 X세제곱은 마이너스 일 해서 한번 살펴볼까요? 자, 그럼 이 식은 당연히 한변으로 이항을 시켜주면 x세제곱 플러스 일은 영이 돼서 인수분해가 어떻게 됩니까? x 플러스 일 그리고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영, 요 형태가 되겠죠. 그때의 한 허근을 우리가 뭐라고 놓습니까? 똑같이 오메가라고 놓고요. 나머지 다른 한 허근을 나머지 한 허근을 이제 오메가 바라고 놓을 수 있겠죠. 당연히 왜? 이 이 차식으로부터 나오는 근이고 이 차식의 근은 반드시 켤레근이 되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자, 당연히 근은 대입하면 만족해야 되는 거니까 어, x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다 해서 출발한 거잖아요. 그래서 오메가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 그리고 진짜 출처 바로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이다. 아, 요렇게 두 개가 대입됐을 때 나오는 형태가 만족이 돼야 되고요. 두 번째, 이 두 근, 즉 오메가 오메가 바, 또 얘네들 근과 계수와의 관계 어, 얘기할 수 있겠죠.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 두 근의 합은요 일이다. 그 다음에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 두 근의 곱은 일이다. 요렇게 얘기가 되고요. 다음 세 번째도 주어진 요 조건을 살짝살짝 또 이용해 주는 겁니다. 그러면 형태가 오메가로 나눴을 때 오메가 제곱은 마이너스 오메가분의 일이 되고요. 자, 너 오메가로 나누게 되면 분명히 오메가 바가 나올 건데 또 양변에 마이너스 하나 탁탁 달아주면 마이너스 오메가 바가 마이너스 오메가분의 일이라고 또 요렇게 우리가 맞춰줄 수 있겠죠. 그래서 오메가 제곱이 마이너스 오메가분의 일이고 이 값은 누구랑 같다? 마이너스 오메가 바와 같다. 그래서 이 세 개의 값이 어, 요렇게 전부 같아진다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주어진 식이 x세제곱이 일이냐 혹은 x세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냐에 따라서 살짝씩 부호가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거 구분하실 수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이 유도 과정까지 꼭 그 과정까지 항상 기억을 해주세요. 그래야 문제를 풀 때 음, 조금 더 우리가 이해가 잘 되게 풀 수 있습니다. 반드시 헷갈리지 않게끔 어, 선생님 계속 강조하는데 이유가 있겠죠. 그쵸? 이게 또 헷갈려갖고 막 문제 안 풀리고 막 이러면 또 골치 아픕니다. 꼭 어, 내식이다 하고 정리해 주셔야 합니다.